성경을 읽을 때 항상 생각해야 하는 것은 이 말씀이 일차적으로 그 시대 배경에서 그 시대 사람들을 위해 기록되었, 기록되었다는 것을 생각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본문을 읽을 때 꼭 먼저 생각해야 하는 것은 이 본문과 그리고 이 단어가 그 시대 사람들에게는 어떤 의미로 다가왔는가, 어떤 의미로 주어졌는가를 생각하는 것이 아주 중요합니다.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교회는 라오디게아 교회입니다. 우리가 먼저 살펴볼 것은 라오디게아라는 지역입니다. 이 지역은 매우 부유한 지역이었다고 합니다. 금융산업과 고급 의복, 특히 검은 양모가 유명했고 또한 의약, 의약을, 의약이 발달해서 눈에 바르는 안약이 있는 도시로 유명했다고 합니다. 이렇게 부유하니 자연재난이 났을 때도 로마의 재정 지원을 받지 않고 자체적으로 도시를 재건할 정도로 부유한 도시였습니다. 그런데 이 지역의 고질적인 문제는 물 공급의 문제였다고 이야기합니다. 이 지역은 자체적인 수자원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주변에 있는 지역에서 물을 끌어다 썼는데요. 온천이 있는 히에라폴리스라는 지역과 산악지대에 있는 골로새로부터 수도를 만들어 물을 끌어서 사용했던 것 같습니다. 이들이 원래 계획했던 것, 그러니까 라오디게아 사람들이 원래 계획했던 것은 히에라폴리스라는 지역에는 온천물이 있었는데요. 그 물을 끌어와서 뜨겁게 자기들이 사용하기를 원했고, 그리고 골로새 지역은 산악지대에 있었기 때문에 차가운 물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물을 끌어와서 차갑게 사용하려는 것이 그들의 원래 계획, 계획이었습니다. 그러나 수로의 길이가 약 구 킬로미터 정도 되었기 때문에 뜨거운 물이 혹은 차가운 물이 라오디게아에 도착할 때쯤 되면 미지근한 물이 되어 버리고 말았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라오디게아 사람들에게 미지근한 물은요, 원래 의도, 의도에서 벗어나 무가치한, 무용한 물이라는 의미로 받아졌던 것입니다. 이렇게 그 시대 배경을 알고 보면 오늘 본문에서 우리 주님께서 그들을 향해 부자라고 말한 것과 그리고 뜨겁든지 차든지 하라는 의미가 라오디게아 사람들에게 어떤 의미로 다가왔는지를 조금 더 분명하게 알 수 있는 것이죠.
그렇다면 이런 지역에 있었던 라오디게아 교회의 문제는 무엇이었을까요? 십오 절을 보시면요. 내가 네 행위를 아노니 네가 차지도 아니하고 뜨겁지도 아니하도다. 네가 차든지 뜨겁든지 하기를 원하노라. 여러분, 이 십오 절이 어떤 의미일까요? 아까 앞에서 잠깐 보았듯이 무용한 물, 밍밍한 물이라는 의미가 일차적으로 그들에게 주어진 의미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신앙이 어떨 때 무용하고 밍밍해질까요? 삶에서 영향력이 없을 때가 아니겠습니까? 라오디게아 교회는 신앙을 가졌지만 그 신앙이 자신의 삶에서 그 기능을 충실하게 못했던 교회였던 것입니다. 한마디로 신앙이 그들의 삶의 변화를 가져다 주지 못했다라는 것입니다. 왜 그럴까요? 십칠 절을 보십시오. 내가 말하기를 나는 부자라 부요하여 부족한 것이 없다 하나 내 곤고한 것과 가련한 것과 가난한 것과 눈먼 것과 벌거벗은 것을 알지 못하는도다. 여러분, 이 십칠 절이 핵심적으로 이야기하는 것이 무엇일까요? 나는 부자라, 부요하여 부족한 것이 없다라는 구절이 핵심입니다. 이 말은요, 곧 내 삶에 부족함이 없다는 것입니다. 나는 지금도 만족한다는 말이고, 그리고 그래서 이 삶이 계속 지속되기를 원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런 만족의 근거가 어디 있는 것이죠? 나는 부자라. 경제적인 풍요로움이 자신을 만족시킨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런 삶이 그리스도인의 삶이 맞을까요? 그 시대에 로마라는 제국 아래 살아가는 그리스도인들의 삶이 과연 이런 삶이 맞을까요? 사도 바울께서는 어느 곳이든 자족할 수 있는 일체의 비결을 예수님 안에서 배웠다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라오디게아 교회는 일체의 비결을 예수님이 아니라 돈을 통해 배웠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 변화가 필요 없는 것이죠. 신앙을 통해 삶의 변화는 무의미한 것입니다. 즉, 신앙이 무용한 것이죠. 이 땅에서 돈으로 만족하고 살고 또 죽으면 나는 예수님 믿으니까 천국 갈 거니까 그것으로 충분한 것입니다. 여러분, 이런 신앙이 과연 옳은 것일까요?
그래서 예수님은 그들의 실상을 말해주는데요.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그들의 실상은 곤고하다, 가련하다, 가난하다, 눈, 눈이 멀었다, 벌거벗었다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안타까운 것은 그들은 그런 자신의 모습을 정확하게 보지 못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보지 못하니까 변화할 수 없고 듣지 못하니까 현실에 안주하는 신앙으로 만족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이렇게 스스로 부요하다고 생각하나 실상은 가난한 라오디게아 교회에게 주님께서는 십팔 절에 보면 금을 사고 흰옷을 사고 안약을 사서 정결하지 못한 것을 정결하게 하고 부끄러운 것을 가리고 아픈 곳을 치료하라고 강력하게 말씀하시며 회개를 촉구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 주님은 그런 교회를 참아주시고 기다려 주시겠다라고 이십 절에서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십 절을 보십시오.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와 더불어 먹고 그는 나와 더불어 먹으리라. 여러분, 이 구절에서 우리는 우리가 용기 내어서 회개할 이유를 찾아야 하는 것이죠. 내가 아무리 심각한 죄를 지었다 할지라도 내가 그 죄를 가지고 주님 앞에 나아가면 주님은 언제든지 나와 인격적인 교제를 나누기를 원하시는 모습입니다. 죄를 가진 사람들이, 그리고 심각한 죄에 빠진 사람들이 착각하는 것이 내가 이런 죄를 주님 앞에 내어놓았을 때 주님이 나를 거부할 것이다 라는 마음이 드는 그런 것이 큰 착각이죠. 그런데 우리 주님은 항상 이야기합니다. 있는 모습 그대로 나오면, 네 죄를 가지고 나오면, 회개하면 내가 너와 다시 인격적인 교제를 나누겠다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스스로 부요하다 생각하고 있는 라오디게아 교회, 교회의 모습의 실상은 가난하고 부요, 가난하고 곤고한 모습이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그런 라오디게아 교회를 향해서 소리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이런 소리가 라오디게아 교회에게는 얼마나 큰 충격으로 들렸겠습니까? 아마 수치스러웠을 것이고 인정하기 힘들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그럼에도 주님의 이런 말을 인정하고 다시 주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이유는 우리가 이런 모습을 가졌다 할지라도 우리 주, 주님께서는 우리를 버리지 않고 여전히 다가와 주시기 때문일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신앙은 무가치한 게 아니라, 신앙은 무용한 게 아니라 우리의 삶의 전반적인 것들을 바꾸어내는 능력입니다. 혹시 여러분 마음에 차지도 뜨겁지도 않은 그런 무용한 마음이 있다면 여러분의 신앙이 작동하지 못하고 여러분의 신앙이 여러분의 죄 하나 어떻게 할 수 없고 여러분의 신앙이 여러분의 삶의 태도와 모습 하나 어떻게 할 수 없고 여러분의 신앙이 여러분의 입을 하나 어떻게 할 수 없다면 여러분 하나님 앞에서 회개하셔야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회개할 때 두려워하지 마시고 있는 모습 그대로 주님 앞에 나아가면 주님께서 여러분을 있는 모습 그대로 받아주시겠다 이야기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의지해서 말씀 앞에 우리의 모습을 돌아보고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신령한 은혜를 받아 누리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